열자 양주편. 탄주지어 분류지류. 큰 물고기는 작은 지류에서 헤엄치지 않고 홍곡 고비부지보지. 높이 나는 새는 더러운 물에 운집하지 않는다. 장차 큰 것을 다스리려고 하는 사람은 작은 것을 다스리지 않고 큰 공을 이루려는 사람은 작은 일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다. 양주가 양왕을 만나서 천하를 다스리는 것이 손바닥 뒤집는 것처럼 쉽다고 큰 소리를 친다. 이에 양왕이 당신은 한 사람의 처첩도 잘 못 다스리고 조그마한 밭도 제대로 못 다루면서 뭔 천하가 손바닥 뒤집기 같다고 하는 거요? 라고 핀잔을 준다. 그러자 양주가 어린 목동이 요순임금보다 양치는 일은 잘한다며 반박한다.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문구가 있다. 이 문구는 그릇이 다른 게 아니라 몸부터 천하를 다스리는 일련의 일관성이 있다는 견해다.